The East African nation of Uganda seems an unlikely place to look for answers.
한때 아프리카의 진주라 불렸던 우간다는 그 해답을 찾기에는 부적절한 나라같이 보입니다.
Racked with demonic fevers, this one-time Pearl of Africa has spent decades in a deep spiritual coma.
이 나라는 정령 숭배로 수십 년 동안 영적인 가사 상태에 빠져 있었습니다. 에이즈가 만연한 곳으로 이디아민의 공포의 집, 죽음의 나라로 불려지게 되었죠.
Name has become synonymous as the nursery of AIDS and as Idi Amin's personal house of horrors.
우간다는 쿠데타의 연속으로 고통의 나라가 되었습니다.
저는 두려움에 젖어 사는 게 뭔지 압니다.
Pastor John Mulinde was a teenager when the horror began.
존 물린디 목사님은 공포가 시작되었을 때 십 대였습니다.
수천 명이 떼죽음을 당했습니다. 누가 누구를 죽이고 있는지도 모르는 상태였습니다.
존 물린디의 이야기를 듣노라면 생생한 기억이 떠오를 것입니다.
Those who listen to John Mulindi's vivid tales may squirm
시체가 이틀 동안 저기에 있었어요.
or even weep.
죽은 엄마의 젖을 아이가 잡아당겼죠.
영원히 잊지 못할 것입니다.
They will always remember.
에, 우리가 무엇과 싸우고 있는지도 몰랐습니다.
우간다의 역사도 많은 다른 아프리카 국가들처럼 주술과 비밀스러운 의식으로 점철되어 있습니다.
Uganda's history, like that of many African nations, is filled with magic practices and secret rituals. Fetishes known as Mayembe were everywhere, and kings, even to the days of Idi Amin, are known to have offered human sacrifices.
마옌베라고 불리는 주문은 모든 곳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왕조시대 때에는 인간을 제물로 바쳤다고 합니다. 이디아민 때에도 말이죠.
아프리카 사람들은 무엇에 매여 사는 사람들 같은데 대부분의 사람이 마귀에 매여 살고 있죠.
역사적으로 우리 조상들은 다른 신들을 섬겨왔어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아닌.
For Uganda, the consequence of this idolatry has been a long season of fear and pain.
우간다는 우상 숭배의 결과로 늘 두려움과 고통 속에서 살아왔습니다.
제가 아는 이디아민이라는 자는 거대한 몸집을 휘두르며 모든 사람들에게 자기의 존재를 알리려고 했어요.
Journalist Bart Kakooza under the shadow of Uganda's infamous tyrant.
바트 카쿠자는 독재자 이디아민의 그늘에서 자라난 저널리스트입니다.
Like many of his countrymen, he was optimistic when Amin's overthrow led to the return of former President Milton Obote.
다른 국민들처럼 그도 이디아민이 축출당하고 전 대통령이었던 밀턴 오보티가 귀국했을 때 낙관적이었습니다.
오보티가 이디아민보다는 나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니었어요.
네, 당신들이 보고 있는 이들 뒤에는 이 나라를 찢어놓는 어둠의 세력이 있었어요. 그 시절에는 길거리에 시체들이 늘어져 있었는데 사람들이 다가가서 혹 내가 아는 사람인가 사랑하는 사람인가를 찾아보다가 아니면 그냥 제 갈 길로 가곤 했습니다.
군인들만 살인을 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저는 죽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잭슨 세뇨가 목사님이 태어난 지 세 달이 되었을 때 엄마는 그를 쓰레기 더미에 버렸습니다.
할머니가 다시 주우셨죠.
며칠 내로 죽을 거라고 생각해 이모가 돌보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아이는 다시 살아남은 것입니다.
우리 아버지는 이디아민 시절인 칠십구 년도에 살해당했어요. 장례식에서 엄마를 처음 봤어요. 편지도 사진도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전 그때 이미 십 대가 되어 있었죠.
슬프게도 잭슨의 아버지는 나라를 휩쓴 살인의 광란 속에 희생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하루나 이틀이 지나도 오지 않으면 그가 죽은 것으로 간주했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나만베 숲으로 갔는데 그 숲은 죽음의 숲이었습니다. 거기서는 죽음의 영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기도 모임은 비밀리에 이루어졌습니다. 목회자들은 하루에 많으면 열 개의 모임을 다녔습니다. 큰 위험이 따르는 일이어서 밤늦게 집으로 돌아가곤 했죠.
군인들은 검문할 때 하고픈 것은 다 했습니다. 몇 번이나 검문을 받으면서 살아날 수 있을지는 전혀 알 수 없었죠. 한 번은 아기를 안고 가던 엄마에게 아기의 신분증을 달라고 했었나 봐요. 아기에게 신분증이 있을 리가 없죠. 군인들은 아기를 빼앗아서는 공중으로 던진 다음에 칼을 빼서 아기가 거기에 꽂히게 만들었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에 이르러서는 교회 성직자들을 죽이기 시작했어요. 목회자들을요.
조탐 무테비 목사님이 설교를 하고 있을 때 총을 든 군인들이 교회로 쳐들어왔습니다. 교회에 총을 쏘기 시작했을 때 몇몇 나이 든 여자분들이 제단을 향해 뛰어갔습니다.
제가 그들을 보았을 때 참으로 갈급하고 위로가 필요한 자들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손을 들어 기도하기 시작했죠. 나중에 안 일인데 그들이 제단으로 온 이유는 그들의 목사인 저와 같이 죽으려고 나온 것이라고 하더군요.
무테비 목사와 교구 식구들은 트럭에 실려 모두가 무서워하는 나카세로 센터로 이송되었습니다.
우리가 있었던 곳에서 몇 미터도 안 떨어진 곳에 있는 나카세로 국립연구수사국이 있었는데 바로 고문 장소였습니다.
잔혹한 폭력은 말로 다 할 수 없었습니다.
육십 명의 사람들을 폭 길이 삼 미터인 방에 넣었는데 숨이 막혀 거기서 죽어도 살아있는 사람들 틈에 시체가 끼어 있었습니다. 수사라는 것은 없었어요. 일이 일어나면 그게 곧 끝이었습니다.
세계의 모든 나라가 우간다에서 일어나는 이 일들에 등을 돌린 것 같았습니다.
우리를 버린 거죠.
수백만이 죽었고 시체는 오웬 폭포 댐이나 빅토리아 호수 주변을 가득 메웠습니다.
우리 과거의 죄를 회개해야 합니다. 우리는 가인보다 나을 게 하나도 없습니다.
살인으로 인한 결과는 경제와 사회 기반 구조를 약하게 했습니다.
공장은 무너지고 기본적인 생활 필수품조차 구할 수가 없었습니다.
비누나 다른 아무것도 구할 수가 없었어요.
시내는 지저분했고 건물들은 온전치 못했습니다.
공무원들의 기강이 무너져서 어떤 일을 하나 하려 해도 뇌물을 주어야만 했습니다. 어쩔 수가 없었어요.
이보다 더 나쁜 일이 없을 것 같았는데 최악이 왔습니다. 더블유에이치오가 알려준 소식이었습니다.
더블유에이치오는 우간다에서 에이즈로 인해 천구백구십칠 년까지 인구의 삼분의 일이 죽을 것이라고 예측을 했습니다.
파트로바스 무후뱅은 유능한 의사로서 우간다 국립보건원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이때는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가기 때문에 긴급한 상황에 있었죠.
라마에서 여인들이 그 아들들을 위해서 곡했듯이 우간다는 하나님을 향해 울었습니다.
그 아픔과 고통, 그리고 슬픔과 두려움은 아무도 위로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우간다의 하나님은 주무시고 있다는 말을 만들어냈죠.
한 노인이 목회자들에게 그의 지팡이를 휘두르며 당신네들이 떠들어대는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기도를 응답하시는 하나님은 어디 있냐고 물었죠. 우간다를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From the depths of the grave I called for help, and you listened to my cry. I said, I have been banished from your sight, yet I will look again toward your holy temple. When my life was ebbing away, I remembered you, Lord, and my prayer rose to you.
밤이건 낮이건 사람들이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많이 울고 많이 기다렸죠.
때로는 늪에 들어가 갈대숲에 숨어 물속에서 기도하기도 했었죠. 하루 내내 거기 있다가 밤에나 나오곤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도 또 모여 기도하고 기도하고 그랬습니다. 진실로 깊이 우러나오는 기도였습니다.
I am the man who has seen affliction. My eyes will flow unceasingly without relief until the Lord looks down from heaven and sees.
저는 하나님이 기도를 응답할 때까지 그의 얼굴을 구하기로 작정했습니다.
Yet this I call to mind, and therefore I have hope. Because of the Lord's great love, we are not consumed, for his compassions never fail. They are new every morning.
사람들이 부르짖을 때 주님의 임재하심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우리 눈에 짙은 안개와 같은 구름처럼 나타나서 사람들 위에 머물렀죠. 모임에 가면 무엇인가 몸 안으로 적셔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아주 굉장했어요. 십오 년 전에 이곳은 우간다에서 가장 위험한 지역 중 하나였습니다. 이 마을은 캄팔라의 베이루트라고 불렀는데 밀튼 오보티 정권 하에서 신병들이 이곳의 집과 가게 등을 사격 연습용으로 사용했기 때문이죠. 절망이 이 마을을 감싸고 있었습니다.
바로 이곳에 하나님께서 로버트 카냐나라는 우간다인 전도자를 보내주신 겁니다. 여섯 명의 중보 기도자가 같이 왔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기도하던 장소입니다.
로버트 일행은 무법의 군인들과 부딪히는 것 말고도 무소키라는 영향력 있는 주술사의 도전을 받기도 했습니다.
이 사람에게는 어떤 무서움 같은 것이 따라다녔습니다.
주술가가 죽이겠다고 협박을 했습니다. 중보 기도자들은 울부짖어 기도했고 며칠 뒤 무소키는 죽었습니다.
이 유명한 주술가의 죽음이 있은 후부터 우리는 하늘 문이 열리는 것을 보기 시작했죠.
카냐나의 작은 교회는 큰 수로 불어났습니다. 미러클 교회에서는 만 명의 성도가 있고 육백 개의 교회를 개척했습니다.
경제가 완전히 붕괴되어 주변 여러 나라들로부터 인정받지 못했고 전혀 목소리조차 낼 수 없었던 우간다입니다. 우간다인이라는 걸 수치로 여겼던 이 나라가 천천히 바뀌기 시작한 겁니다. 치유가 시작된 거죠.
이 변화는 당연히 기도에 의해서 타오르기 시작한 것입니다.
구역별로 교회가 기도하기 시작했죠. 벌떼 같았어요. 밤새 기도하는 소리가 윙윙거리는 벌떼가 날아다니는 소리같이 들렸어요. 모든 마을이, 모든 구역이 기도했죠. 그래서 원수는 캄팔라 말고 다른 도시를 찾아 나서야만 했죠.
현존하는 부흥의 또 다른 특징은 연합입니다.
주께서 이 땅에서 행하시는 역사는 어떤 개인이나 교회가 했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 목사님들의 연합 모임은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함께 모여 기도하고 찬양하기를 원하십니다.
교회가 하나 되는 일이 실제로 일어났어요.
같이 말을 나누고 서로를 고마워하죠.
예수님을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전하는 이들과 함께 있고 싶을 뿐이에요. 전 오순절 교회 교인이 아니어도 가끔 거기 갑니다.
그리스도의 몸 안에 하나가 되는 거죠.
지금 이 부흥은 우리 모두를 위한 것입니다.
연합을 이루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릴 뿐입니다.
세계보건기구의 에이즈에 관한 보고서도 주님을 향한 이들의 마음을 흔들리게 하진 못했습니다.
에이즈 환자가 고침을 받는 것을 봤어요. 의사들도 와, 하나님이 그 어딘가에 반드시 계신다는 것 외에는 설명할 수 없다고 말했어요.
가슴 통증과 피부염이 있었어요.
저는 토하기 시작했죠.
모두 불치병이었습니다.
식욕이 떨어져서 음식을 먹을 수가 없었어요.
에이즈로 절망에 빠진 사람들이었습니다.
저는 전봇대처럼 말라갔어요.
기도를 받은 후에 그들은 주님의 손길을 느꼈습니다.
기도를 받을 때 뭔가 느꼈어요. 몸이 변하는 거죠. 주님의 능력이 임하시는 걸 전 느꼈어요.
불치병을 치료받은 것을 의료진들이 믿지 못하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뭐하러 여기까지 왔어요? 당신 상태나 모습은 분명 환자인데요. 안 그래요?
시간이 흘러 비난은 놀라움으로 바뀌었습니다.
의사가 절 보더니 아직도 살아계세요 하며 놀랬어요.
에이즈가 사라진 겁니다.
제 이름을 호명하더니 루스 무아갈와 음성으로 나왔어요.
몸에 균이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나머지 증상들은 하나 둘 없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저를 고치셨어요.
이 간증은 우간다 전역에서 수천 번 되풀이되었습니다.
제가 말하고 있는 이 순간까지 총 삼백칠십이 명의 에이즈 환자가 나았어요.
우간다는 에이즈가 창궐한 나라 중 처음으로 에이즈가 감소한 나라로 기록되었습니다.
아, 우리의 기도 때문이죠. 그것은 오로지 주님의 긍휼입니다.
우간다는 에이즈에 대해 오직 하나님의 긍휼을 무기로 삼았습니다.
절 낫게만 해주신다면 모든 사람들에게 전하겠다고 기도했어요.
I will not die, but live and will proclaim what the Lord has done.
정치권에서도 주님의 권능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정치적으로 우간다는 새로워졌습니다.
올바른 지도자가 있어야 할 자리에 있게 됐죠.
하나님께서 이 나라에서 일하고 계십니다.
폴 에티앙은 우간다 정부의 거의 모든 관료직을 거친 사람입니다.
항상 주님과 동행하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자격을 주십니다.
베아트리체 부엔카는 호이아 지역을 국회에서 대표하는 사람입니다.
저는 제가 하는 모든 일에서 빛을 발하길 원합니다.
사람들은 우리가 그리스도를 본받기 원합니다.
스티브 언요는 경찰 총감입니다.
저는 반드시 저 같은 사람에게 하나님은 말씀하신다고 믿습니다.
언요는 여러 번 하나님께서 기도응답으로 폭동을 평정하신 것을 보았습니다.
제 개인적인 경험으로 볼 때 하나님의 자녀들은 계속 기도한다면 불가능한 게 없습니다.
저는 정부 차원에까지 저의 믿음을 드러냈습니다.
시실리아 아팀 오그왈은 우간다 국회 야당을 이끄는 지도자입니다.
저는 그리스도의 대사예요. 복음 전파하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정부와 영적인 세계가 변하는 것을 보고 느끼는 것은 우간다의 하나님은 주무시고 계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복음은 심지어 정부의 구조도 새롭게 바뀌게 했습니다. 우간다에 이제까지는 한 번도 없었던 도덕 청년부가 생겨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절 이 자리에 앉히셨지요.
하나님께서는 힘든 일을 감당할 강경한 인물이 필요하셨던 겁니다.
제가 거듭나는 것과 씨름하고 있을 때 주님께 말씀드렸지요. 저를 사로잡고자 하신다면 다메섹으로 가는 사울에게 하셨던 대로 해달라고요. 응답을 하셨지요.
미리아 마템베는 대통령과 국무위원들 앞에서 그녀의 국정 방안을 설명했을 때를 기억합니다. 그녀는 예언적인 말을 했죠.
모세가 노예였던 이스라엘 족속을 약속의 땅으로 어떻게 이끌었는지 기억합니까? 제가 여기 있습니다. 우간다의 모세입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지명하며 우간다를 해이한 기강과 부정부패로부터 올바른 방향으로 인도하도록 하셨습니다.
어린 모세를 그의 갈 길로 인도했던 강물의 원천처럼 우간다는 새 역사 창조의 길에 서 있습니다. 정부에서 강권적인 계획을 가지고 도덕과 청렴을 공직에 먼저 확연히 세우는 것으로 시작하려 합니다.
저는 그 싸움이 힘들고 어려운 것인 줄 알지만 주님께서 저와 함께 계십니다.
오늘날 우간다에는 부패가 많습니다. 하지만 십오 년 전과는 비교할 수도 없습니다.
줄리아 세부틴테는 대통령이 임명한 특별한 검사입니다. 열렬한 그리스도인인 그녀의 청렴한 영성이 이 운동에 새로운 힘과 확실성을 실어주었습니다.
그녀가 밝혀낸 것들로 인해 온 나라가 충격을 받았죠. 잘 나가던 사람들이 떨기 시작했습니다.
그녀가 그렇게 될 수 있었던 것은 거듭난 사람이라는 것과 부정부패를 척결하려는 의지 때문이었던 겁니다.
오늘날 사람들이 이 청렴의 자리로 온다는 것이 놀랍기만 합니다.
하나님께서 놀라운 역사를 행하심으로 범죄율이 오십 퍼센트나 떨어지는 것을 봤습니다.
이러한 태도가 국가 경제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당연합니다. 아직도 힘들긴 하지만 긍정적인 증거가 모든 곳에서 일어납니다.
우간다는 무너질 거라고 예견되었던 경제가 무너지지 않고 오히려 아프리카에서 가장 고속 성장하는 세 나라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우간다의 교회는 경제보다 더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일곱 명에서 시작했었는데 이 주 만에 이천 명이 되었습니다.
쓰레기 더미에 버려졌던 젊은이 치고는 잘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주일 예배를 다섯 번 드립니다. 평균 잡아 이만 명 정도가 참석합니다. 우리 교회만이 성장 가도를 달리는 것이 아닙니다.
나라 안에 모든 교회에서 큰 부흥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간다에서는 매일 새로운 교회와 새로운 사역이 시작됩니다.
우리는 과거의 올무에서 벗어나 이제는 하나님의 목적에 초점을 맞출 필요가 있습니다.
우간다도 다른 나라들과 마찬가지로 천구백구십구 년 연말 새천년을 맞이할 준비를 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전과는 다른 특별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이 우리를 감동시키셔서 이 나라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십 주 전에 영부인 자네트 무세베니가 몇 명의 교회 지도자들을 초대했습니다.
영부인께서 우리에게 한 가지 생각을 말씀하셨죠. 우리가 새 천년을 맞이하면서 지금까지 우리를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시간을 갖는 게 어떠냐고 하셨죠.
영부인께서는 공식적으로 이 나라를 하나님께 다시 바치자고 요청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새해를 축하합니다.
대통령과 영부인이 계시는 자리에서 우리나라를 하나님께 바치는 언약을 발표했습니다.
대통령과 영부인의 서명을 포함한 그 언약은 명백한 것이었습니다. 꼭 구약에 나오는 한 구절 같습니다.
Then the king called together all the people from the least to the greatest. The king stood by the pillar and renewed the covenant in the presence of the Lord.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께서 하신 겁니다.
Let shame cover my face, O Lord my God. Shame and reproach, Lord, cover my heart.
이러한 열정적인 모임을 보면서 한 가지 영광스러운 의문에 부딪히게 됩니다. 독재자들은 사람들이 교회 건물에 들어서는 걸 막음으로써 신앙을 없애려 했지만 주님의 교회는 법령과 자물쇠로 잠기는 건물과는 전혀 상관이 없다는 것을 상기시키는 역할만 했을 뿐입니다. 우간다의 신앙이 축구 경기장으로, 은행으로, 호텔로, 또 국회까지 연결되었을 때 더욱 번성하게 됐습니다.
예수께서 하나님의 오른편에 서서 우리를 증거하고 계십니다. 아프리카의 진주로 불리던 우간다는 다시 그 빛을 발할 때가 된 것입니다.
옛날 사람들이 지금 세상 돌아가는 것을 보면 놀라워할 겁니다.
생명이 오셨습니다. 우간다의 새로운 왕이 오신 것입니다.
우간다는 한 나라로서 하나님을 위한 준비가 되었습니다.
정말 놀랍지요.
정말 기적입니다.
아무도 부인할 수 없어요.
주님을 위한 것이 아니었다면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 특정한 지역에서만 강력하게 역사하셨느냐고 물으신다면 대답은 간단합니다. 주께서 초대를 받으셨기 때문이죠.
부흥이 한 나라에서 일어나려면 반드시 초점이 맞아야 합니다. 사람들이 그 영을 갈망해야 하죠.
주님을 깊이 바라는 그런 갈망이죠.
사람들이 기도합니다. 이 환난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시는 것이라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새롭게 만드시는 겁니다.
먼저 우리는 주님의 위대하신 손에 우리 자신을 낮춰야만 합니다.
오직 우리의 기도만이 성령으로 하여금 역사하시게 합니다. 다른 방도가 없어요.
나라 곳곳에서 모든 교회에서 기도가 있어야 하겠죠.
주님, 우리는 당신이 필요합니다. 스스로 할 수 없으니 우리에게 오시옵소서.
If my people
부흥에는 대가가 있습니다. 기도와 회개의 눈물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기도하오니 우리의 마음을 고쳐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어디 있는가가 주님께는 중요합니다.
완악한 마음과 불신을 제거하소서.
하나님은 정결한 마음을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아버지, 우리에게 주님을 사랑하는 새 마음을 주소서.
Then will I hear from heaven.
하나님은 그 백성의 간구하는 기도를 들으십니다.
그가 들으시리니 너희는 너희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알지어다.
I will forgive their sins.
우리가 그리스도를 개인적으로 알기 시작하면 하나님께서 커다란 변화를 일으키십니다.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거죠.
And I will heal their land.
기적이 이 나라 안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간다는 확실히 달라질 것입니다.
하나님은 좋으신 분입니다. 도시가 하나님의 능력에 의해서 변화되는 것을 봤어요. 정말로요.
모든 나라에 하나님의 영광이 확산되는 것을 온 세상이 보게 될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 나라, 그 목적이 다 이루게 되는 날이 그때가 결코 멀지 않습니다.